야, 이 교회가 정말 비전이 있다. 그래서 기도만 딱 한 번 집회를 하고 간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오늘 그동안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던지 오늘 다 모든 걸 잃어버려도 기도만 머리에 두면 돼. 기도. 따라합니다. 기도. 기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목사님께서 들려주신 기도 내용을 받고 그냥 나도 기도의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는 간절함만 가지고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른다 그러면 예수님 찾으면 돼요. 할렐루야. 자, 큰 목소리로 할렐루야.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두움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